소름이 돋았어요. 아니 거미가 왜 책에서 살아나와요?
세상에. 어, 사...
기어서 나와요.
<laugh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비타민 설미입니다.
신은하티비의 신은하입니다.
네, 오늘 우리 은하티비에 처음 나왔습니다.
네. 네, 영광입니다, 언니.
네, 청순발랄한 리얼 토크.
<laughs> 네, 그걸 언니가 달아줬어요.
그러면서 구멍이 많은, 그러면서도 구멍이 되게 많은.
<laughs>
오늘 우리 또 어떤 얘기를, 아마 지금 아무리 원장님 사모님이라고 해도 이제 북한에서 태어나서 우리 그 추억은 우리 <laughs> 어, 바꿀 수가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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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을 수가 없죠.
그건 잊을 수가 없는데 오늘은 휴지로 보는 남과 북을 좀, 네, 종이로 보는, 종이로.
네, 네. 음, 네, 네, 네.
종이 하나로 한번 남과 북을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음. 이게 종이 한 장 차이가 정말 얇다고는 하지만 여러분 지금부터 저희가 하시는 얘기 들어보시면 이 종이 한 장 차이가 얼마나 두껍고 차이가 나는지 느끼게 되실 거예요, 아마.
<laughs> 네, 난 정말 어릴 때 있잖아요.
음. 음.
막 그 책방, 만화책 이런 거를 한번 보려고 하면 다 찢어져 있어서 그런 거를 우리가 남한테서 빌려보잖아.
음, 음. 음. 음, 음.
근데 그러려고 해도 나한테 찢어진 책이 있어야 빌려봐.
음. 음. 그래.
나한테 없으면 안 줘, 누구도.
그치, 그치. 아니, 언니, 나는 만화책이라고 언니 지금 말해가지고 신기해.
응. 왜?
나는 북한에서 살 때 만화책이라는 걸 아예 있다는 것 자체를 몰랐어요.
<laughs> 응.
그냥 만화라고 하면 우리 저녁 여섯 시 정도 되면 북한에서 아동 영화라고 나오거든요.
응. 어, 어. 어, 다섯 시 반에 하는 거.
그게 전부였지. 한국처럼 언제 이렇게 만화를 책으로 만들어가지고 그거를 다 보면서 이런 추억은 나한테 없다, 언니.
아, 그래요?
응, 언니는 그래도 만화책을 읽었나 보네.
만화책이 있어, 있지. 근데 한국 같진 않지.
응. 아,
한국 같진 않아도 우리는 다 너덜너덜한 만화책이라도 나한테 몇 책이, 그러니까 그 집이 잘 사냐 못 사냐가 우리 때는 그랬어.
야, 어, 어, 음,
가면 이 집에 책이 얼마나 있냐 이거를 좀 많이 봤던 것 같아.
음, 음, 음. 언니, 나는 진짜 출산하고 나서 내가 아는 분이 나한테 전집을 선물해 주신 거야.
응. 응, 응. 전집?
전집이 뭔 줄 알아? 언니, 아, 언니 아직 입문 안 했구나.
위인전? 어, 미, 위인전.
아, 위인전이 아니고 전집이라고 이 애들 발달 수준에 따라 가지고 개월, 수여 단계별로 책이 구성되어서 나오거든요.
어, 어.
뭐 사회도 있고, 뭐 인성도 있고, 자연도 있고, 영어도 있고, 수학, 아니, 수학은 아직 신생아다 보니까 없지.
그럼. 영어도 있고 수학도 있고. 어, 어.
이 언니, 언니 은근히 교육열이 있네.
아니, 어,
이거를 이렇게 딱 묶어가지고 전집을 보내준 거야, 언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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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게 책만 해도 한 칠십여 권이 됐어요. 딱 받아보고, 와, 진짜, 진짜 대한민국 사람들은 행복하게 사는구나. 육아도 정말 행복하게 하는구나라는 걸 느꼈는데, 이게 책이 있잖아, 언니.
아이들이. 맞아. 응,
그냥 우리가 책이라고 하면 책 펼치면 글이 있다고 생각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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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니야, 언니. 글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림이 나와. <laughs>
그러니까 내가 그때 너네 집 가서 봤지.
언니 봤지? 거미가 나오고, 메뚜기가 나오고, 잠자리가 나오고.
아, 근데 진짜 서, 소름이 돋았어요. 아니, 거미가 왜 책에서 살아나와요?
세상에. 어, 사...
기어서 나와요.
<laughs>
상어가 살아나와요.
어, 상어 이빨까지 다 붙어있어.
거기다가 또 한 장 딱 펼치니까 나비가 툭 튀어나와가지고 어!
그래. 언니 제대로 봤구나.
나비가 심지어 흔들흔들거려. 그 밑에 그 그러니까 재질이 얼마나 좋은지 입 발라도 안 뜯어지고 한 장이.
마, 그래. 맞아. 반들반들. 안 뜯어져. 어, 애들이 그래가지고 물고 빨고 막 손으로 찢고 해도 이게 떨어지지 않고요. 심지어는 또 그런 것도 있어, 언니. 책인데요.
응.
물놀이 할 때 물 안에 갖고 들어가는 책 있잖아, 언니.
어메? 지?
있다? 어? 진짜?
영화 맞지?
어?
어메이징 너무 놀랍다?
Amazing. Oh my god.
써!
<laughs> 물놀이 할 때 갖고 들어가는 책이 있거든요.
어, 예, 오케이?
우리가 보면
아니 그럼 썰려딸? 아, 아, 이 중국말이 계속 나. 이거 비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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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책이야 언니. 그냥 책인데 여기 코팅을 한 거야. 코팅을 해가지고 물에, 물에 갖고 들어가도 얘가 젖지를 않는다.
아, 야, 남조선이 왜 잘 사는지 알겠습니다. 어떻게 물놀이 하면서도 책을 봅니까?
음. 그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게 북한에서 계속 세뇌 교육 받던 애들이 장군님 탄생연원일만 <laughs> 외우는 우리가 글쎄 언제 따라가겠니?
음
물 안에서 뭘 배웁니까?
그니까 물 안에서 숫자를 배우고요.
물, 이야,
악어를 보고 상어를 보고 거북이를 봅니다. 물속에서 책으로. 이게 북한에서 가능한 일이에요, 언니.
야, 미쳤구나.
음, 나는 진짜 슬픈 얘기 하나 하자면 언니, 북한에서는 그 공책이 있잖아요.
응. 야,
학교 다닐 때 공책이 있는데 이 공책을 한국에서는 한 번 쓰고 나면 이거를 그냥 분리수거를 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근데 저는 그러지 못했다, 언니. 나는.
왜?
나는 이거 한 장 새로운 책을 아빠가 사주면 그걸 처음에 쓸 때 북한에서 샤프로 쓰는데 꼭꼭 눌러서 쓰지 못했어요.
아, 북한에서 지어서 써야 되니까.
지워서 써야 되니까.
맞아. 그런 애들 많았어.
<laughs>
많았어. 그래갖고 살살살살 쓰고, 그리고 마지막에 볼펜으로 떴어요.
어,
제일 마지막에는 보, 알리지 않아서.
맞아. 그게 어 맞아 맞아.
나달나달 거려서. 내가 그거 많이 봤어.
알리 이게 글자를 써도 티가 안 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나지, 마지막에 원주필로 꾹꾹 눌러가지고 쓰는데 또 꾹꾹 눌러 쓰다 보면 그게 또 찢어진다.
구멍이 펑펑 나지.
<laughs> 구멍에 퐁퐁 나고
맞아요. 그 뒤, 글 쓰잖아요. 한국 책은 뒷판에 내가 쓴 글이 안 보이잖아요.
안 보여. 어,
북한 책은요, 뚝 뒤집으면 내 이제 앞에다 앞장에 뭘 썼는지가 도장처럼 다 찍혀 있어요.
어. 맞아, 맞아, 맞아.
너무 얇아서.
도장처럼 찍혀 있어. 찍혀 있어도 또 괜찮아. 그게 찢어져가지고 너덜너덜하고
그 너덜너덜한 거 그냥 못 버려요. 우리 어디다 버립니까?
그건 못 버리지. 그건 또 집에서 써야지.
어떻게 버려? 우리 화장지.
불사시개 쓰고 화장실.
야, 불소시계는 너네 종이 쓸 정도면 좀 잘 사는 집이요.
응,
아니 그 귀한 종이 똥종이를 해야지.
응. 그래.
아니 그걸 어떻게 불에다가 넣어요.
어, 화장, 화장지도 하고 휴지로도 또, 어,
우리... 맞아요. 휴지로도 쓰고 그래갖고. 왜냐면 불쏘시개를 하려면요, 그 종이를 화장지를 한번 쓰고 그거를 불쏘시개를 해요.
응, 어. 맞아, 맞아. 그랬다.
맞잖아. 맞지? 이제 생각났지?
언니, 어, 어, 거기, 어.
그래서 우리 그 부속개 밑에 들어가면요, 집게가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앞에 시꺼먼 집게 있잖아.
어, 어, 집게 있어.
그래 엄마들이 나무를 이렇게 올리고요, 내가 쓴 책을 그대로 놓는 건 잘 사는 집이라니까요.
어,
그러니까 이 내가 쓴 책을 가져다가 화장실에서 한번 쓰고 화장, 야 그럼 이거 몇 번 재활용하는 거야?
응, 어, 맞아.
처음에 종이로 가지고 볼펜 아 쓰고, 어 맞아, 두 번.
한 번 벌 샤프로 한 세 번 정도는 써. 지우고.
예, 그리고 마지막에 원주필까지 볼펜으로 세 번 쓰고 화장지를 쓰고 그 다음에 불쏘시개.
어, 응, 응, 응. 그래, 다섯 번.
야, 우리 지금 한국 와서 그렇게 살면 우리 집 강남에 빌딩 샀다.
다섯 번 했습니다. 아, 근데 한국은 그렇게 산다라는 거를 상상도 사실 못하죠. 왜냐면 뭐든 다들 흔하다 보니까 공책 같은 거는 사실 한 권을 산다 그래도 그게 동전 삼백 원, 이백 원 요렇게밖에 안 하기 때문에.
학교에서 다 줘.
그래, 이거 진짜 살 필요도 없어.
심지어 없어. 나 그리고 교과서 색색이 질이 너무 좋은 데다가 찢어진 교과서가 없어요.
음, 교과서 언니 질 좋지.
우리 북한에서 풀도 없어서 바발로다가 거기다가 잎살을 있는 집은 또 근데 잎살 풀이라도 붙이지.
음, 음.
잎살 풀이 없으면 옥수수 풀에다가 하얀 점이 있으면 그 따가울 때 빨리 붙여서 돌처럼 굳어져요.
아우, 잎살은 정말. 어, 마, <laughs> 맞아, 맞아.
야, 풀도 없는 데서 그, 그, 그러고 붙이고 살았는데, 아, 나 우리 딸이랑 보면 그렇게 책이 많은데 웃기는 게 뭔 줄 알아?
음, 음,
그 만화방에 만화 다 공짜로 책을 보거든?
음. 어, 어, 그래요.
학교에 도서관이 있어요. 다 공짜로 아무 때나 가서 보는데 애들이 너무 그 좋은 책을 안 보이니까 책을 많이 빌려본 아이한테 사탕 과자 선물을 줘.
음, 어, 어, 음, 음.
그래야 애들이 보라고 보라고.
와, 세상에. 천국이다. 정말 천국이다, 이거는. 그, 어, 언니 북한에 있을 때 생일날 주는 그 사탕 과자랑 질도 비교가 안 되는.
응, 응. 아, 그건 뭐, 그건 일 년에 한 번 뭐, 먹을까 말까, 그건 비료가 안 되는데, 나 그 우리 딸이 막 와서, 엄마!
어,
이러면서 무슨 꼬깔콘이지 손가락에다 막 꼽는, 완전 다 맛있는 것들이야.
음, 어, 어, 어,
그거, 야, 이거 어디서 가져왔니? 이랬더니 자기가 책을 이번 주에 세 건이나 봤다는 거야.
음. 어머, 어머, 얘나 착해라.
근데, 그래서? 그랬더니, 아니, 착한 게 아니고, 그래서 많이 읽었나 하니까 그냥 가져오고 사인만 <laughs> 꼬깔콘이 나왔다고 소문이 돌돌해.
어, 어,
학교에 아, 이번에는 가식이 뭐다 뭐다 하면 지 좋아하는 게 있으면 그다음 열심히 가서 책 가져와서 사인하고 나오는 거야.
어, 음, 어, 어, 어.
김예나 이렇게 하고 나오는 거지.
아니, 언니, 이게 약간 저희도 한국에 와서 살다 보니까 한국 사람들하고 대화를 나눠볼 때 그런 느낌이 있어요.
얼마나 행복하네.
아, 이 사람이 되게 책을 많이 본 사람이고 의식 수준이 굉장히 깊구나라는 느낌을 자주 받았었는데 이유가 이렇게 책을 많이 읽기 때문에 책이 어, 유도하고 또 책이 흔하다 보니까 그냥 집히는 게 사실 책이고, 뭐, 저희 집도 그래요.
읽게서 유도하더라고.
양천구도 그렇고, 저기 부천도 그렇고, 구마다 도서관이 엄청 크게 세워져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언제든 가가지고 책을 빌려서 볼 수 있는 거죠.
응. 응. 안 봐서 문제예요. 근데 뭐 이젠 뭐 책이나 빌려보니 딱 티비에 딱 앉아갖고 아리야 뭐 책 읽어줘 하면 애가 다 읽어줘.
음, 맞아. 어, 진짜 그런 게 있어요, 언니?
티비에서 다 읽어줘. 어.
어머머머.
다 책 다 읽어주고, 그리고 우리 핸드폰에도 책 다 읽어주잖아요.
응.
내가 원하는 책 다 읽어줘요.
어, 어, 나는 그거는 또 몰라, 언니.
심지어.
그런 것도 있어?
어, 다 읽어줘요. 티비에서도 다 읽어주잖아.
어머, 어머, 나, 어, 어, 세상에.
역, 역할까지 하면서 다 읽어줘요. 어. 다 요즘에는 그런 막 아이티 막, 어, 내 그래서 대한민국 책 안에 무슨 귀신이 들어간가 했어.
어, 음, 음, 정말.
놀랐던 게 글쎄 애들이 원주필 갖고 딱 누르면 어?
아, 세오, 세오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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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펜, 세이펜, 세이펜.
세호? 어, 하,
어, 어,
하여튼 어 무슨 손에다 하면 핸드 이러면 손 그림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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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러면 핸드 하면 애들 따라가더라.
음.
그다음에 한국어 하면 손.
그리고 어, 노래도 다 나오고 영어도 나오고 거기에 뭐 저장된 그 암호만 딱 거기에 입력을 시키면 그 암호가 입력된 모든 책, 모든 노래, 모든 씨디는 요 펜만 대면 다 나오는 거야, 언니.
아니 나 그때 그 책 보면서 너무나 무슨 책 안에 귀신이 들어갔나.
어, 음.
박사가 귀신도 그냥 귀신이 아닌 거예요.
<laughs> 어, 어.
공부하다 죽은 귀신이 들어가야 앉아 있는 거예요.
아, 그리고 저희는 이제 또 남자애를 키우다 보니까 남자애들은 이게 펜보다는 장난감 자동차에 관심이 있잖아.
<laughs> 야. 어, 맞아.
그러니까 자동차에 또 이런 세이펜 기능을 단 거예요.
나.
그래서 자동차 웅웅 하다가 책 위를 싹 지나가잖아요.
응.
그러면 그 책에 스친 그 부분에서 또 노래가 막 나오고 진짜 그런다, 언니. 너무 신기해. 그래서 뭐 책을 읽어줄게 엄마가 이런 거 할 필요가 없어. 그냥 엄마랑 같이 자동차 놀이 할까 이러면서 책 주변을 왔다 갔다 하잖아. 그러면 바로 노래가 나오고 글이 나오고 전래동화가 나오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일상 속에서 그냥 지식, 상식을 그냥 다 자기도 모르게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음, 어.
한국 사람들은.
그니까 이게 얼마나 좋아 대한민국은. 정말 아이들을 키우기 그 육아들한테 그 공부시키기 정말 최적의 환경이 아닌가 싶어요.
왕이야. 어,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언니 나는 그런 것도 좋더라. 이게 물론 종이는 아니지만 북한에서는 물론 저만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사실 아이들 그 똥기저귀 할 때 가재철은 하는 집도 있었고 종이를 대는 집도 있었어.
응. 응. 북한에서?
어, 어, 북한에서.
북한에서? 그 종이 되는 거 왜 되는 줄 알아?
왜 대 언니?
가재천이 애 기저귀를 막 열 개, 스무 개를 가져다 놨는데 애가 뭐 설사를 하거나 그럴 때 있어.
응. 어.
그러면 미처 우리 말리지.
아.
씨, 그리고 물이 없으면 못 씻어요.
음.
일단은.
어, 그걸 어떻게 씻어, 세상에.
미처 없어서 못 하니까 어 물이 없어서 못 씻고 물이 있는데도 마르지 못하는 거예요.
어. 음, 음, 음.
건조기 없고 아무것도 없고.
음, 음.
그러니까 마지막에 뭐라도 돼야 되니까 그때 종이를 대요. 너무 어, 뭐라도 돼야 되니까.
어. 근데 있잖아요, 여러분. 이게 종이를 대면 애 여기 사타구니 그쪽이 아우 그래 부드럽지도 않고 언니 그 책 있잖아.
아니 그게 뭐 종이가 될 종이가 아니잖아. 아이 그 될 종이를 대야 되지.
이게 꽉꽉 하고 이렇게 구기면 이게 모퉁이 구석이 막 생겨가지고 찔리면 막 아프고 그런 거를 대다 보니까 이제 되게 여기 사타구니 막 상처 생기고 하는데 나는 애를 키우다 보니까 이 기저귀 정말 놀라워요, <laughs> 여러분.
맞아. 그런 거를 대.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거 같아. 저는 최근에 알았어요. 기저귀 오줌 싸면 꽃이 노란 꽃이 파란 꽃으로 변하더라고요.
어, 어! 언니, 어, 언니 인제 알았어요.
응. 아, 나 뭘, 아니 실제 올, 그러니까 조리원에서 나올 때까지도 조리원에서 애 다 봐주니까 몰랐어요.
아, 그래. 맞아. 음, 음, 음,
그리고 집에 이렇게 딱 왔는데 아니 애기 오줌 싸면 우나?
음.
아이가 안 우는 거야.
어,
근데 이걸 어떻게 오줌 싸지? 계속 뜯어봐야 되잖아요. 그때도 계속 몰랐어.
어, 어.
근데 저기 도우미, 저 신생아 도우미 이모가 오셔가지고 그 이모가 턱 보더니 알고 아니 안 벗기고 하는 거지.
아, 음, 음. 어, 어. 그래, 그래.
보니까 이게 파랗게 변했대.
<laughs>
그게 뭐가 변했나 이래 봤더니만 파란 꽃이 있는 거야.
어, 어, 그래.
근데 나 원래 파란 꽃인가 했는데 이게 원래 노란 꽃이래. 그래서 갔다가 대보니까 야, 이것도 정말 기저귀 안에 귀신이 들어갔나, 색깔 바꾸는 귀신이 들어간 것 같아.
어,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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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뭐 그래가지고 또 파란 꽃, 노란 꽃이 파란 꽃이 되고 이래서 요즘에는 파란 점만 있으면 바꾸는데 너무 <laughs> 재밌더라고.
음, 음, 음,
근데 바꾸면서 생각나는 게 여긴 오줌 많이 싸도 하나도 엉덩이 안 꺼져.
음. 안 사, 어, 그리고, 그래.
말라있더라. 손 아무리 대도 어디가 오줌은 어디로 자라난 거야?
아니, 언니, 세면 여기는 아예 불량이라고 해가지고 다시 환불을 해줘.
아 진짜?
어, 나 한번 해가지고 했는데 기저귀 두 박스가 더 서비스로 오더라고.
야.
자기네 불량품을 보냈다고.
그, 그니까 불, 불량이 걸리면 대박이네.
어. 그래, 걸리면 대박인데 <laughs> 불량 잘 걸릴 일이 없어.
두 번, 두 개. 걸리면 대박. 한국은 <laughs> 걸리면. 아.
워낙 다 튼튼하게 만들어가지고.
야.
그리고 여러분, 제가 기저귀를 하면서 옷을 적신 적이 한 번도 없어. 왜냐면 북한은 그 언니 이게 천기저귀 하다 보면 천 그래, 여기가 항상 젖어있고 여기가 항상 냄새나고 했대요.
애 등이 항상 젖어 있잖아.
저희 엄마가 그러는데.
찌린내, 사실 진짜 찌린내 많이 나. 애 키우는 집 들어가 보면.
그치. 집에 딱 들어가자마자 아, 이 집에서 신생아를 키우는구나 라는 거를 기저귀 냄새로 알아보거든요.
응. 맞아요.
북한은. 근데 여기는 그런 게 없어. 기저귀도 엄청 뽀송뽀송하고 그리고 그게 또 팬티로 나오고 밴드로 나온다는 것도 신기해.
팬티 귀엽더라고. 뒤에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아, 그래.
엉덩이에다 하트 써가지고.
아, 진짜.
나는 오줌 싸고 똥 싸는 것도 귀여운 나라. 북한에서는 오줌 똥 싸면 엄마들이 인상도 찌그러져.
음.
이거를 언제 빨아서 언제 말리겠나.
야, 정말 우리 엄마가 어떻게 그런 세상에서 살았나 싶어.
정말 그런 사람.
이 얼마나 얼마나 행복해요.
그래, 우리 살았어.
둘째 한번 낳아볼까요?
셋째 한번 나와볼까요? 난 셋째, 거기는 둘째 해서 한번 우리 파이팅 해볼까요?
그래, 우리 둘, 둘째.
예, 자 여러분 오늘 또 아 정말 종이로서도 아직 일 탄입니다.
어.
이제 나중에 또 이 탄 또 찍겠는데 이 종이, 책 이런 거에도 너무 흔하고 너무 최적화 잘 돼 있는 이 대한민국의 천국 같은 대한민국에 대해서 얘기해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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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책 한 권씩 꺼내보는 <laughs> 네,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좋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